안녕하세요. Señorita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요일로 문장 만드는 법을 배웠는데 오늘은 날짜를 표현하는 방법과 기념일을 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를 말하기 위해서는 월을 알아야겠죠? 1월부터 12월 달까지 쭉 두 번씩 읽어드릴 테니 같이 따라해봐요. Enero, enero, febrero, febrero, marzo, marzo, abril, abril, mayo, mayo, junio, junio, julio, julio, agosto, agosto, septiembre, septiembre, octubre, octubre, noviembre, noviembre, diciembre, diciembre. 영어와 비슷하기 때문에 몇 번 소리내어 반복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월을 배웠으니까 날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날짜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숫자 1에서 30일까지는 마스터 되어 있어야 하는데 숫자 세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걸어드린 영상을 먼저 시청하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먼저 날짜를 만드는 공식을 알려드리자면 숫자 더하기 전치사 de 더하기 월. 어렵지 않죠? 이거면 365일을 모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월은 항상 소문자로 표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Por ejemplo, 1월 1일 1 de enero, 1 de enero. 2월 14일 14 de febrero, 14 de febrero. 12월 25일 25 de diciembre, 25 de diciembre. 그럼 기념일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기념일을 말하기 위해서는 숫자 앞에 남성 단수 정관사 el을 사용하게 되고 월 뒤에 ser 동사의 3인칭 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념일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1월 1일은 새해야. El 1 de enero es año nuevo. El 1 de enero es año nuevo. 2월 14일은 발렌타인데이야. El 14 de febrero es San Valentín. El 14 de febrero es San Valentín. 12월 25일은 크리스마스야. El 25 de diciembre es Navidad. El 25 de diciembre es Navidad.
날짜는 어려운 게 없어서 계속 반복하다 보면 눈 감고서도 스페인어로 오늘 날짜가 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연습하실 수 있도록 설명란에 날짜 연습장을 만들어서 첨부해드렸으니 연습을 원하시는 분들은 링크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잘 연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